안주 준비하고 맥주 쏘세요. 나의 바다야, 기름 바다야, 너무나 많이 튀어버린걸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또 치즈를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또 맛있는 치즈가 있어 보여가지고 광고 신청을 해서 됐답니다. <laughs> 짜잔! 베메 치즈, 구워먹는치즈, 스트링치즈 이렇게 두 개예요. 스트링 치즈는 제가 전자레인지 돌려볼 거고, 구워먹는 치즈는 소고기. 제가 이거 레이먼킴 소고기라고, 이건 엄마가 홈쇼핑에서 구매하신 건데 요거 같이 먹어보려고 준비했고 불판입니다. 그리고 이 맥주들은 제가 추천을 받아가지고 요거 금성맥주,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지 1번인 맥주 금성맥주래요. 요거랑 말표, 제가 흑맥주 매니아잖아요. 요 말표 흑맥주 요거 두 개 우리 여기 있는 예쁜 치킨이가 추천해줘가지고 갖고 왔고요. 요거는 제가 유튜브 쯔양님이 요거 한맥 맥주를 광고하셨는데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도 진짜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피땀 흘려서 만드신 요 한맥 맥주 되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. 여기 보면 옆에 이렇게 오픈하는 곳이 있고, 요거를 이렇게 쭉 뜯으면 우리 바로 치즈 아이가 우유우유 우유우유 치즈 아이가 이렇게 빼꼼 있어요. 요거를 제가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전자레인지 좀 돌려와 볼게요. <laughs> 이거 봐. 완전히 30초만 돌렸는데도 이렇게 늘어났어. 제가 요걸 한번 먹어볼게. 냄새가 장난 아니야. 이거 봐. 오. <laughs> 맛있겠지? 치즈는 사랑이지. 내가 먹었던 스트링 치즈들은 암만 이렇게 돌려도 약간 좀 굳어서 녹는 그런 기분 좀 있었거든요. 이거 안 그래? 썸네 통가지. 치즈만 먹어도 충분히 맥주안주 될 것 같아. 우리 맥주의 세계 중에서도 맥주의 시작이니까 금성부터 먹어볼게요.
부드러워. 엄청 부드러운 편이야. 치즈가. 슈퍼에 그 스트링치즈 그거 있잖아요. 그건 이렇게까지 부드럽지가 않거든요. 되게 부드러워요. 이거 치즈만 먹어도 맛있어. 얘는 살치살. 구워먹는 베메 치즈. 요것도 이렇게 옆에 까면 돼. 쉬워요. 아! 손톱 날라가서 난리다 오늘. 이렇게 깐 다음에 구워먹는 치즈도 이렇게 바로 안에 있거든요. 이렇게. 요거를 와, 이 구워먹는 치즈가 훨씬 더 두꺼워요. 두께감이 아까 치즈보다 좀 더 두꺼워요. 지금 밑에가 따로 떨어지는데 지금 제가 밑에 치즈 건진 거거든요. 엄청 고소다. 치즈 크래커 먹는 것 같아. 치즈 크래커. 진짜로 방금 먹은 부분. 아삭아삭한 치즈 크래커 먹는 것 같아. 오, 기름 바다야. 나의 바다야. 기름 바다야. 난 네가 무서워. 너무나 많이 튀어버린걸. 아, 우리 치킨님, 성규님 잘한다.
수아하트 불치킨님.
사랑합니다. 베메치즈 본사 형님들, 사장님들, 치즈는 베메치즈. <laughs> 잘한다.
수아하트 성균이님.
베메치즈 원년회장님, 저는 태어날 때부터 베메치즈를 사랑했습니다. 안 따랑해요.
<laughs> 이거 봐. <gasps> 구워져 이렇게. 달라. 그냥 치즈랑 달라. 원래 같으면 이게 녹아서 이렇게 풀어줘야 되잖아. 이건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돼. <gasps> 우와. 이거 봐. 짱이지? 근데 중간에 또 늘어난다니까? 봐봐. 구워진 거 봐. 양면 봐봐. 아, 뜨거! 안에가 이렇게 늘어나도 겉에는 이렇게 아삭해. 겉에가 엄청 고소해. 이게 광고라서가 아니고 솔직히 말할게요. 제가 옛날에 한번 구워먹는 치즈 사 먹어봤어요. 근데 그거는 치즈에서 약간 플라스틱을 안 먹어봤지만 플라스틱 맛 같은 무슨 맛 알아? 그런 맛이 나는 기분이었고, 근데 이거는 중간에 되게 부드럽고 이 끝에 이게 너무 맛있어. 왜 있잖아, 밥 볶음밥 먹으면 옆에 치즈 굳어가지고 있잖아요. 딱 그 맛이에요. 끝에는 아삭해. 안은 부드럽고 고소해. 저 지금 그리고 아무것도 안 찍어 먹잖아요. 치즈 향이 고소해서 딴 거 그닥 안 땡겨. 짠! 우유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나요. 체다 치즈 이런 치즈 맛이 아니고 우유 맛이야. 우유 맛. 겉바속촉 그거야. 고기 올려가지고. 안주 준비하고 맥주 쏘세요. 짠! 까먹지 않고 짠! 완전히 과자같이 먹고 싶다 그랬잖아. 몇 개를 그렇게 먹어볼게요. 치즈 과자 완성. 얇게 해서 구웠잖아요. 이렇게 얇게 해서.
치즈 가져왔다니까 이게 진짜 맛있어. 이건 나 이렇게 얇게 먹은 게 나는 훨씬 맛있다. 제가 오늘 지금 이 고소 맛이 너무 맛있어요. 자, 봐봐. 이거는 스트링치즈 아까 먹던 거. 랄랄랄랄랄랄라. 이렇게 찢어지는 거야. 그럼 이거를 맛있다. 짠! 게맛살 아니야. 자, 지금 술을 제가 조금 급하게 먹었더니 술이 좀 올라오네요. 술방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라서 더 좋은 말 하고 싶지만 항상 그래요. 이게 티가 나. 적당하면 적당히 끝나는데 진짜 맛있는 거 맛있다고 되게 표현이 많이 되거든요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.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스트링 치즈 중에 제일 부드러운 편에 속해요. 찢어지는 것도 잘 찢었는데 먹으면서 일단 부드럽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늘려 먹었을 때도 그냥 자꾸 계속 부드럽다 부드럽다 이런 느낌? 제가 어디 올려 먹진 않았지만 그냥 먹었을 때도 느껴지는 게 그런 모짜렐라 그런 부드러운 치즈 못지않게 괜찮았어요. 그리고 이 구워먹는치즈, 솔직히 저는 구워먹는치즈 요게 진짜 맛있어요. 구워먹는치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사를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먹었을 때 약간 인조 맛, 그 플라스틱 맛이라고 제가 설명했던 인조적인 향 같은 게 자꾸 느껴져서 먹으면서 거부감 들어서 뭐야 왜 구워먹는치즈 별로 맛없네, 나 치즈 진짜 좋아하는데 에이 이러고 안 먹었는데, 이거는 신전 떡볶이나 이런데 치즈는 우유 맛 나는 게 약간 분유 우유 맛이 나거든요. 근데 얘는 생우유 맛이 나요. 그거는 조금 더 분유 우유 맛이라서 뭔가 좀 맛은 엄청 더 있을 수 있어요. 혀의 맛은 더 있을 수 있는데 향이 완전 진한데 이거는 정말로 그냥 생우유 향? 그런 게 나요. 요것만 하나로도 먹어도 너무 맛있고, 일단은 구워질 때 끝에 이렇게 구워지는 거 보고 와우. 개인적으로 전 이거 얇게 해가지고 과자처럼 아삭하게 먹는 거 너무 맛있었어요. 요거 여기저기 같이 먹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우유 맛이 많이 나더라고요. 베메 치즈 이거 제가 밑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구워먹는 치즈는 무조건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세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